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사담 후세인은 이라크의 독재자였습니다. 그는 쿠웨이트를 전격적으로 침공한 걸프전과 이란과의 칠 년 전쟁으로 나라의 국고를 파탄나게 했고 급기야 미국과의 전쟁에서 패해서 사형장에 이슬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의 세 아들도 전쟁 중에 모두 죽었습니다. 그는 잔인한 독재 행각으로 사람들의 공분을 자아냈으며 바벨론 제국의 영광을 되찾겠다고 했지만 결코 자신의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고대 바벨론 제국은 지금의 이라크 지역에 있었던 나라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벨론 제국은 고대 중동 지역에서 강력한 위세를 자랑하던 나라였습니다. 그 막강한 아수르를 멸망시켰고 마침내 유다 왕국마저도 정복함으로 정복의 마침표를 찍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을 포위 공격해서 파괴시켰습니다. 왕이었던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은 채 수많은 유다 사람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가기도 했습니다. 그러기에 유다 왕국을 무너뜨린 바벨론과 느부갓네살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 자주 등장하기도 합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궁정에서 공부하고 바벨론의 관리로 일할 때 왕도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 제국의 역사는 그렇게 오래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을 함락한 지 약 오십 년 만에 메소포타미아와 페르시아 연합군에 의해 나라가 멸망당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의 중동의 패자로 군림하던 바벨론은 역사에서 지워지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의 교만이었습니다. 말하기를 내가 영영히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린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여러분, 나라든 개인이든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죄 중에 하나도 교만입니다. 히틀러의 몰락도 지금 푸틴의 어려움도 그들의 교만으로 비롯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교만이 오판을 불렀고 많은 사람의 큰 고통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의 삶에서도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을 내세우고 남을 깔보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이 주장하는 것처럼 그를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교만한 말과 태도는 스스로의 가치를 깎아내리죠. 그러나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도 사람도 인정하고 귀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지난 천국 가신 조용기 목사님 밑에서 십사 년을 사역하다가 독일의 선교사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십사 년 동안 목사님을 가까이서 뵐 기회는 없었습니다. 단 매주 화요일 아침에 목사님께서 국내에 계실 때면 교역자 기도회를 인도하셨기에 그때나마 가까이서 뵐 수 있었습니다. 교역자들에게 말씀을 전하실 때는 성도님들에게 설교하실 때와는 달리 소탈하게 진솔하게 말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 받은 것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자신의 부족함과 실수를, 연약함을 그대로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자신이 잘못한 것, 부족한 것을 굳이 말씀을 안 하셔도 되는데 말씀하는 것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왜 목사님을 귀하게 쓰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를 섬기고 엄청난 영향력을 세계에 끼친 목사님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겸손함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신 것이었습니다. 다시 한국에 돌아와 여의도 교회에서 이제는 은퇴하신 목사님을 가까이 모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 연세에도 변함없이 겸손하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서 새삼 존경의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겸손은 그리스도인의 가장 고귀한 덕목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벼의 겸손을 배우는 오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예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예수님의 겸손함을 본받아 겸손한 주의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